이곳은 서강대 인근 사무실 근처고요. 오늘은 좀 늦게 퇴근을 해서 아주 special guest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어떤 게스트죠?
아, 보여주세요. <laughs> 아, 게스트 왔다고 발음을 되게 또박또박하네.
아니, 게스트 와서 카메라 자꾸 돌리는데 자꾸 옆에 얼씬얼씬 이렇게 하면 나오더라고.
어?
결혼은 신중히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서로에겐 우리밖에 없어.
헤어질까 봐 이런 고민 안 해도 되니까.
고민은 하지.
요거 살려주세요. 요거 5번 반복시켜주세요. 20만 유튜버 잇츠오케이의 민성님입니다.
<laughs> 권민성입니다.
오늘 민성님이 나오시게 된 계기가 한번 써보세요. 김상희 직장에서 만난 동료.
뭐 그런 동료죠?
맞죠, 맞죠.
네, 동료죠.
예.
선후배는 아니잖아.
근데 왜 우리 이렇게 세워놓은 거예요?
선후배는 아니잖아요. 제가 설명하기 편해서요.
아, 그런 건 아니죠. 예, 예.
예. 근데 또 때마침 민성님이 이쪽에 보시면 있는 서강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있어요. 거기 출신이라서 오늘 동네 소개받으려고 섭외했습니다.
예. 그래서 민성이한테 물어봤을 때 여기 뭐 홍등롱 이랬죠.
네.
여기가 서강대생들이 진짜 많이 가는 곳이라 그래서 거기 갑니다.
맞아.
아, 여기로 가는 거야?
어? 간판이 없는데? 여기 맞아?
여기요.
야!
아, 영업 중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라고?
네, 여기요.
전혀 음식점 같지 않은데? 아니, 야, 문을 닫은 게 아니라 전혀 음식점 같지 않은데? 아니, 저기 그냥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간판이 있었거든?
아, 헐.
근데 지금 간판이 없잖아.
설비공사 같은데? 지도에는 어디로 나오는데?
내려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걸로 바뀐 거 아니야?
저 안쪽 아니야?
야, 민성아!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내가 밑에 가서 얘기할게요.
아니, 너무 다르잖아.
아, 위치가 비슷하잖아, 대략.
아니, 저기는 설비집 같았다니까.
내가 정말 동생처럼 여겼는데 동생처럼 쌍욕 좀 할게요.
아니, 실리콘 있었어.
아, 우여곡절 끝에 들어왔습니다. 깜짝 놀랐네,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일단 빨리 시킵시다. 여기 뭐 시켜야 돼요?
여기는 무조건 꿔바로우.
꿔바로우?
메뉴를 달라고 해볼까요?
저기 있네, 메뉴판.
아니요, 메뉴판 따로 있어요.
아, 노포는 손쉽게 사장님을 부르면 안 돼. 꿔바로우랑 또 뭐 시켜요?
그 라면.
아, 볶음라면? 사장님!
가서 해, 가서. 높은데 싸가지 없게.
휘리릭? 민성아, 술 뭐 먹어?
뭐뭐 있어요?
그냥 소주, 맥주? 고량주도 있고.
아, 고량주.
술 먹을 줄 아는구나. 잇츠오케이님이 연맥을 초이스로 하셨어요. 근데 원래 대학생 때도 연맥을 먹었어?
대학생 때 돈이 없어서 소맥만 먹고 직장인이 되고 나서는.
의외로 연태가 좀 비싸잖아.
취업한 선배들이 한 번씩 사줬지.
맞아. 취업한 선배들이 가서 야, 임마 뭔 소맥이냐 하고 그 테이블에서만 먹었어.
맞아.
전체는 안 시켜줘. 이 사람 연맥 좋아해.
그럼 비율을 잘 아세요?
아니요? 저 타주는 것만 좋아요.
근데 이거 촬영하면 취할 일이 많겠다.
나만 취해, 나만 취해.
필름 끊긴 적도 있어요?
아, 그렇게는 안 먹어요. 이제는 그렇게 못 먹어요.
한야 바라비리뽕.
가실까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시원해.
위에서 혹시 안 따졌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어두워서 민성 씨 소개를 다시 한 번만 해줄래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안 보는 게 나을 텐데.
지금 솔직히 미안한데 여기 지금 이마가 이렇게 떨어져서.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유튜브에서 잇츠오케이라는 IT 리뷰하는 채널이랑 또 직장인 브이로그 올리는 만만송이라는 채널을 하고 있는 권민성입니다.
와,
잇츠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아니고.
손 똑바로 해.
오케이. 확실하지 않은 거라서 제가 여기 대충 얼버무렸어요.
지금 민성이가 만만송 하면서 이렇게 했지. 우리 채널 안 넣어드려요.
자막은 떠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다.
그래서 저희 비디오빌리지 할 때 알게 된 사이고, 그때가 22, 셋?
네, 21.
21?
지금이 26.
아니 98이면 7이잖아.
지금도 어리네.
26일걸요?
나랑 9살 차이였죠.
98이면 7이지.
만 나이로 해야지 이제.
그렇게 따지면 난 33이요.
맞아.
어, 그래? 저 33 김장훈입니다.
어쨌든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거네.
졸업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2년 전에 했어요, 졸업.
그러면은 1년 휴학하고 그 영상 보셨죠? 한 1년 6개월인가 취준했던 그 영상
제가 울고불고 하는 걸 다 보셨어요?
그건 안 봤어요.
아, <laughs> 보지 마세요.
한 4번 정도 울어요.
아, 근데 뭐 계속 안 되고 그건 봤었어. 나 우는 장면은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제가 또 찔보여서 실제로 취준 탈락할 때는 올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취업을 하고 붙고 올렸어요.
아, 그랬던 거야? 아니, 나는 그래서 민성이가 계속 올리길래 아, 얘도 진짜 유튜버 다 됐다. 어그로를 몇 번을 끄는 거야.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아, 나 그렇게 한 거였구나. 아니, 나는 사실 민성이가 좋은 대학 나왔고 서강대, 그리고 얘 보면 엄청 그 갓생.
안 그래도 오늘 오시기 전에 김상이랑 저랑 한 게 뭐냐면, 어떻게 유튜브 채널 2개 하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이게 가능하냐.
난 그래서 취업을 되게 빨리 잘할 줄 알았어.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2년 정도 고생한 거죠.
네, 2년 취준하고.
아니, 근데 너무 힘들어하는 거 같으니까
두 분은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예요?
죄송한데 이거 주도권 뺏어가지 마세요. 근데 생각은 해볼게요.
저는 힘든 게 두 번 있는 거예요. 그 순간 가장 스트레스가 컸던 거는 진짜 군대 입대할 때 살면서 그 정도의 공포감을 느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살면서 이거 좀 위기다 싶은 거는 솔직히 한 요즘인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30살까지는 사실 뭐 좀 정해진 루트, 취업하고 성장을 그냥 자연스럽게 남들처럼 할 수 있는 시기였던 것 같은데, 30 중후반부터는 약간 그 누구도 내 인생에 책임을 져주지 않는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케이스가 너무 달라지니까 온전히 나의 선택에 따른 것들이 벌어진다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무섭더라고요.
아, 선택을 잘해야겠네.
그렇죠. 근데 그 잘한다는 자신이 10년, 20년 뒤에 나오니까 지금 잘한다고 해도 도대체 그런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세요.
마무리를 왜 항상 그런 식으로 해?
깐풍기 나왔다.
깐풍기 아니고 꿔바로우야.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 대표 메뉴.
그거랑 볶음 라면 시키셨어요?
시켰어요.
여기는 그러면 중국집으로 분류해요?
아니요, 그냥 여기는 저렇게 항상 동아리 회식, 과 회식 여기서 막
아니.
엄청 시죠?
아, 볶음라면.
비주얼이 되게 특이하다.
이거 약간 나시고랭?
나시고랭, 야키소바. 뽀로로 맛있다.
이거 먹어도 돼요? 이 콩나물이 너무 먹고 싶었어.
아, 같이 먹는 거야?
아, 그건 아닌데.
아, 그건 아니야? 야, 얘 먹어볼 줄 아는 애야. 저거 하나를 킵해놓고 이걸 뜨네. 맞아, 맞아.
보여줘 리액션. <laughs> 맛있지?
근데 이거 뭐냐? 정리할 수 없는데?
내가 본 이런 기타 외 라면 중에 제일 맛있다.
그 라면 스프도 살짝 쳤나 봐. 그지? 그지? 야, 이거 맛있다.
여기는 그럼 서강대 전과 학생들이 다 오는 거예요?
서강대에서 완전 유명한 거.
아, 그래? 그러면 개총 기간엔 자리 없겠다.
여기 원래 엄청 바글바글해요. 제가 여기에 딱 생각나는 게 제가 여기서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취해가지고 옆에 화장실에 나가야 되는데 제가 뻥이 아니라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화장실에서 나와야 되는데 진짜 취해서 그런 게 아니라 문이 잠긴 거야, 안에서.
아, 취한 게 아니라?
네. 그래서 그때 막 뭐 선배들이 막 구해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아, 취했던 것 같은데.
취한 것 같은데?
어차피 뭐 확인할 방법 없으니까 그거 뺀 것 같은데.
방금 그 전제로 술을 많이 먹었다고 얘기하지 않았어?
댓글 나옵니다.
아니 근데 회사도 다니고 유튜브 채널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하고 뭐 책도 읽고 운동도 해. 강아지 산책도 시키지? 어디 뭐 행사도 가.
쇼핑도 해.
쇼핑도 해.
분신술 써요? 분신술?
근데 이건 제가 제 주위에서 하도 이런 얘기를 많이 어떻게 다 하냐 이런 얘기를 해서 스스로 생각해 본 건데 제가 늘 하는 얘기가 다 그렇게 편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거짓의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데
내가 너 영상을 봤어. Q&A처럼 한 영상. 집에서 이렇게 여기 세워놓고. 근데 뭐 좋은 것만 내는 거다. 제가 힘들고 뭐 그냥 쉴 때도 있고 깔아질 때도 있고 누워있을 때도 있는데 그건 안 내는 거다. 하지만 근데 우리는 유튜브를 하잖아. 쉬는 거를 제외하더라도 일단 엄청 바쁘게 살아야 돼. 주말 반납하고 살지. 근데 그게 돼?
근데 애초에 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우리가 예상한 거랑 똑같은 거야. 계획하고 그거를 성취했을 때 성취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맞아요. 나태는 죄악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에 대해 되게 궁금했을 때 어찌됐건 물리적인 시간을 많이 쏟잖아. 그게 좀 아쉽진 않아? 이거에 오롯이 투여하는 게?
저는 뭔가 계속 해야 되는 스타일의 사람인 거고 대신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렇게 열심히 뭐 계속 하는 대신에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인간관계가 별로 안 좋아요.
어? 우린 안 해도 인간관계 안 좋은데?
야, 네가 낫다, 야.
아니 두 분 이렇게 막 같이 협업을 하시잖아요. 전 다 혼자 하는 일이라서 약속도 잘 안 나가고 이러니까
아니 그래도 아까 보니까 뭘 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별로 없죠.
일단 하고 본다.
단점이 뭔지 알아요? 나 아까 어디서 봤냐면 주차를 했는데 자기가 어디 주차하는지 모르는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아까 여기 왔잖아. 잘못된 곳으로 왔잖아. 그냥 여기가 맞대 들어가지.
아니 심지어 들어가 보래. 아니 그걸 봤거든요, 제가. 독어독문학까지.
응.
근데 이제 IT 회사를 갔잖아.
먹어보셨어요?
그거에 대한 쇼츠를 내가 봤거든. 자료조사를 좀 하고 왔어요? 요즘은 또 인문계열이 좀 힘드니까 이공계로 넘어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잖아. 취업 팁 같은 거나 좀 줘.
어문 계열이에요, 심지어.
어문 계열.
독일어.
전공이랑 완전 다른 곳으로 간 거네?
완전 달라. 근데 왜 그럼 카카오 모빌리티를 왔어?
아, 저 사실은 네이버를 제일 가고 싶어 했고 되게 바보같이 네이버 아니면 회사를 취급 안 그래서 네이버만 썼어요.
취업 1년차 대학생들.
<laughs> 맞아. 그래서 네이버만 썼어요. 아예 다른 데는 서류도 안 냈어. 근데 이제 한 1년 지나고 하다 보니까 힘들어지고 해가지고 딱 자소설닷컴에 들어갔는데 저희 회사 채용 공고가 있는 거예요.
정신 빨리 차렸다 그래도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제가 취준생 하는 분들한테 꼭 하는 얘기가 진짜 나랑 맞는 회사가 있어. 제가 가고 싶어 했던 회사는 학점도 보고 학벌도 보고, 근데 저 학점이 2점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떨어지지. 경영학과 2점대도 힘들 판에 독일어과 2점대니까 당연히 서류부터 탈락했는데 지금 다니는 회사는 학점을 넣는 칸도 없었어.
졸업 학점이 2점대도 드문데 특히나 인문 계열에서.
그러니까 나랑 잘 맞았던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다 나랑 맞는 곳이 있다.
그럼 너 지금 무슨 부서야? 그럼 우리가 회사를 안 다녀서 그 뭐라 그랬냐? 직무명이 뭐야?
사업부서의 마케팅팀.
아니 근데 하는 거 들어보니까 약간 제품으로 치면 MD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주차장이란 제품을 소싱해가지고 어떻게 할 건지까지 하고.
카카오티 주차 쓰세요?
차가 없어가지고.
아, 차가 없으시구나.
아, 안 그래도 내 와이프한테 뭐 보내주지 않았어? 주차 쿠폰 같은 걸 보내줬잖아.
쓰세요?
나? 안 써? 모두의 주차장 최고. 경쟁사. 아, 쓰지.
카카오티 주차가 진짜 좋거든.
아 좋아요. 왜요? 한번 어필하세요.
아, 주차장 갈 때 1시간에 3,000원이야. 그럼 3시간에 9,000원이잖아요. 근데 카카오티 주차에서는 이걸 5,000원에 할 수 있고.
아, 싸긴 싸. 좀 할인이 돼요. 근데 그게 되게 번거로워. 몇 번을 터치해야 되는 거야? 곤란하니?
연락 오는 거야 팀장님이. 민성씨 거긴 왜 나간 거야? <laughs> 그 새끼 전화번호 아직 가지고 있어?
아, 약간 막내 동생 놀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들어온 지 한 1시간 됐거든요. 개핫불입니다. 나 솔직히 들어올 때 방학은 방학이다 이랬거든? 아니었어.
원래 학교 앞에 진짜 핫한 데는 방학 가리지 않아.
와 빼곡해.
아니, 저는 두 분 컨텐츠 보면서 그 아내 잠들 때 촬영하시는 거 있잖아요.
마자무.
그게 진짜 짜여진 건지 아니면 진짜 그냥 잠들 때 하는 건지 너무 궁금해.
진짜 잠들면 하긴 해요.
그때까지 기다려요. 그 아내는 알고 있어요. 그래도 이날 촬영을 한다는 걸? 몰라?
몰라요.
근데 싫을 수도 있잖아.
아, 유튜버의 아내라면 그런 거는 감수하고요.
나는 그래서 영상에 보면은 뒷정리까지 나와요. 설거지 뭐 원위치 이런 거까지 난 다 해놓거든요.
아, 진짜요?
너 설거지 안 하는 것 같던데?
우리가 마자무를 안 찍는 이유 중 하나가 내 와이프는 진짜 누가 업어가도 몰라. 내가 삼겹살을 구워 먹든 뭘 하든 아무것도 몰라.
아, 진짜 그냥 계속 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이 계속 똑같은 거야.
하긴 뭐 연기를 할 수도 없으니까.
우리는 가슴 졸이면서 이렇게 찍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이것도 한두 번 뭐 물을 튀어야 되나? 나 문 열고 강아지랑 같이 먹었는데도 안 일어나. 결혼해. 재밌어.
결혼은 근데 우리가 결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민성이도 오빠 있었나?
수다님, 형 있으세요?
나 누나 둘.
보통 누나 둘이 있으면 막내인 남동생은 감수성도 좀 있고 개꼰대야. 하수구에서 나온 같아.
근데 누나가 둘이면 아내분이 조금 부담스러워하실 수도 있잖아.
근데 우리 작은 누나는 호주에 있고 큰 누나는 오히려 그 조카들이 너무 귀여워서 우리가 조카를 많이 봐줘.
결혼 언제 할 거예요?
전 ASAP.
왜 결혼을 빨리 하고 싶어해?
그냥 할 거면 빨리 하자.
안 할 수도 있잖아.
할 거예요.
아니 내가 보면은 요즘에 결혼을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이건 저만의 내피셜이에요. 일 욕심 많고 성취욕 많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예전에 커리어 같다고 불렀던 사람들이 결혼에 대한 니즈도 더 강하다?
왜 그러지?
막연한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결혼은 원래 되게 행복한 거잖아. 근데 요즘 우리는 좀 결혼이 행복한 거지만 약간 역설적이게도 결혼은 되게 불행한 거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 본질을 보는 거지. 즐거운 거다. 오, 재밌겠다? 빨리 하고 싶다. 어때? 나의 논리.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존나 멋있어.
아니 근데 혹여나 너한테 결혼이 약간 to-do list야? 그래서 그걸 빨리 쳐내고 싶은 거야?
그것도 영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to-do list까지는 아니더라도 언젠가 할 거라면 그냥 빨리 하자.
근데 부모님이 사이가 좋은 집안이 빨리 결혼하고 싶어해.
근데 결혼은 신중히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우린 많이 싸워. 근데 나랑 와이프는 그냥 사소한 걸로 싸워.
우리가 누구예요? 뭘로 주로 싸워요? 싸우는 원인이 연애일 때랑 결혼일 때랑 달라요?
빈도는 줄었어. 빈도는 줄었는데 강도가 세졌어.
근데 여기는 둘 다 화끈해. 둘 다 약간 T.
우린 싸우면 빡 싸워야 돼. 왁 싸워야 돼.
여기 싸우면 약간 그거 같을걸? 미국 서부 아시죠? 카우보이. 나와 이 새끼야. 먼저 쏘는 놈이 이긴다.
근데 옛날에는 그 리볼버를 들고 왔는데 요즘은 산탄총을 들고 와.
그럼 화해는 어떻게 해요?
그걸 다 쏘니까 이제 개운하잖아.
탄창이 비면 이제 화해밖에 못하는 거지.
이제 우리 서로에게는 우리밖에 없어. 서로밖에 없는 거야.
그런 안정감이 있네.
아, 안정감 확실히 있지.
막 헤어질까 봐 이런 고민 안 해도 되니까.
고민은 하지.
요거 살려주세요. 요거 5번 반복시켜주세요.
아니, 결혼을 했어도 안정감은 있지만 경각심은 있어야지. 이번에 나는 솔로 봤어? 기가 막히더만. 이번에 돌신 특집 하잖아. 나는 솔로 안 봐? 너 아직 결혼할 그 자세가 안 됐어.
저 환승연애 보세요.
엠지네.
MZ네.
근데 너 환승연애 보잖아? 울어.
아, 난 그 스토리에 울었어.
근데 언제부턴가 민성씨는 리액션만 하고 있고.
민성아, 재미없냐?
재밌어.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
그럼 안 되는데.
그거 11,000원 내세요. 유튜브 프리미엄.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취업을 하신 분들인 것 같아가지고.
안 하신 분들도 꽤 많아요. 아까 전에 우리 들어올 때 저 맨 첫 번째 테이블 있지? 거기 우리 구독자 있었어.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한테는 얘기했어. 내가 맨 뒤에 들어왔잖아. 팀브 이러더라고.
진짜?
아니, 그들도 아는 거지. 우리가 주류가 아니라는 거지.
<laughs> 아무튼 오히려 직장인분들이 더 존경스럽고, 아니 막 오래 하신 분들.
본인 직장이잖아. 아, 셀프. 아, 그건 인정. 그 정글에서 살아남는 거 요령이다.
사회초년생 브이로그 보고 싶으면 또 만만송도 많이 <laughs>
그냥 딱 깔고 해.
잇츠오케이랑 만만송도 많이 봐주시고요.
팀브라더스 많이 봐주세요.
아자씨.